제사십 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첫째 달 초하루에 성막 곧 회막을 세우고 또 증거궤를 들여놓고 또 휘장으로 그 궤를 가리고 또 상을 들여놓고 그 위에 물품을 진설하고 등잔대를 들여놓아 불을 켜고 또 금향단을 증거궤 앞에 두고 성막문에 휘장을 달고 또 번제단을 회막의 성막문 앞에 놓고 또 물두멍을 회막과 제단 사이에 놓고 그 속에 물을 담고 또 뜰 주위에 포장을 치고 뜰문에 휘장을 달고 또 관유를 가져다가 성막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에 발라 그것과 그 모든 기구를 거룩하게 하라. 그것이 거룩하리라. 너는 또 번제단과 그 모든 기구에 발라 그 안을 거룩하게 하라. 그 제단이 지극히 거룩하리라. 너는 또 물두멍과 그 받침에 발라 거룩하게 하고 너는 또 아론과 그 아들들을 회막문으로 데려다가 물로 씻기고 아론에게 거룩한 옷을 입히고 그에게 기름을 부어 거룩하게 하여 그가 내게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게 하라. 너는 또 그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들에게 겉옷을 입히고 그 아버지에게 기름을 부음같이 그들에게도 부어서 그들이 내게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게 하라. 그들이 기름 부음을 받았은즉 대대로 영영이 제사장이 되리라.
모세가 그같이 행하되 곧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였더라. 둘째 해 첫째 달 곧 그달 초하루에 성막을 세우니라. 모세가 성막을 세우되 그 받침들을 놓고 그 널판들을 세우고 그 띠를 띄우고 그 기둥들을 세우고 또 성막 위에 막을 펴고 그 위에 덮개를 덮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그는 또 증거판을 궤 속에 넣고 채를 궤에 꿰고 속죄소를 궤 위에 두고 또 그 궤를 성막에 들여놓고 가리개 휘장을 늘어뜨려 그 증거궤를 가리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그는 또 회막 안 곧 성막 북쪽으로 휘장 밖에 상을 놓고 또 여호와 앞 그 상 위에 떡을 진설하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그는 또 회막 안 곧 성막 남쪽에 등잔대를 놓아 상과 마주하게 하고 또 여호와 앞에 등잔대에 불을 켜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그가 또 금향단을 회막 안 휘장 앞에 두고 그 위에 향기로운 향을 사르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그는 또 성막문에 휘장을 달고 또 회막의 성막문 앞에 번제단을 두고 번제와 소제를 그 위에 드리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그는 또 물두멍을 회막과 제단 사이에 두고 거기 씻을 물을 담으니라. 모세와 아론과 그 아들들이 거기서 수족을 씻되 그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와 제단에 가까이 갈 때에 씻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그는 또 성막과 제단 주위 뜰에 포장을 치고 뜰문에 휘장을 다니라. 모세가 이같이 역사를 마치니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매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수 없었으니 이는 구름이 회막 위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함이었으며 구름이 성막 위에서 떠오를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 앞으로 나아갔고 구름이 떠오르지 않을 때에는 떠오르는 날까지 나아가지 아니하였으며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성막 위에 있고 밤에는 불이 그 구름 가운데에 있음을 이스라엘의 온 족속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서 그들의 눈으로 보았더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출애굽기 사십 장입니다. 모세는 제작이 완료된 성막, 성물, 제사장의 옷을 가지고 둘째 해 첫째 달, 곧 그달 초하루에 성막을 세웁니다. 여기 둘째 해라는 말은 애굽에서 나온 그 다음 해를 말합니다. 유월절 사건이 아빕월 십오일에 일어나는데 그 아빕월이 이스라엘 민족의 첫째 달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성막을 세운 날은 둘째 해 아빕월 초하루라고 우리가 읽을 수 있겠습니다. 이것은 애굽에서 나온 지 약 일 년이 되었을 때를 의미합니다. 출애굽기 사십 장 일 절에서 십육 절은 성막을 세우라는 하나님의 명령이고요. 십칠 절에서 삼십삼 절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성막을 세운 모세의 순종의 기록입니다. 모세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성막을 세우고 그 안에 성물을 들여놓습니다. 분향단에는 향을 피우고 등잔대에는 감람유를 채워 불을 켭니다. 성막들에는 번제단과 물두멍을 위치해 놓고 물두멍에 물을 채워 놓습니다. 성막 울타리를 세우고 세마포장을 치며 성막들 입구에 문까지 달았습니다. 이제 거룩한 기름인 관유로 그 모든 성물과 기구들에 발랐습니다. 그렇게 함으로 성막의 모든 것을 거룩히 구별하였습니다. 그리고 대제사장 아론과 제사장인 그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씻기고 옷을 입히고 거룩한 관유로 기름을 부었습니다. 제사장 위임식을 거행한 것입니다.
자, 모든 준비는 마쳤습니다. 모세가 이제는 하나님께 성막을 봉헌하는 번제와 소제를 번제단 위에 드립니다. 첫 제사를 드린 것이지요. 이에 하나님은 응답하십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구름이 성막에 덮이고 그 영광이 충만하게 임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하나님은 더 이상 시내산 정상에서만 만날 수 있는 분이 아니십니다. 모세는 더 이상 시내산으로 올라갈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친히 백성 가운데로 내려오셨기 때문입니다. 얼마나 충만한 하나님의 임재가 성막을 덮었던지 모세조차도 그곳에 들어갈 수 없을 정도였다고 기록이 되어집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구름은 광야 생활 내내 성막 위에 항상 머물러 있으면서 백성들의 갈 길을 인도해 가실 것입니다. 그 구름은 밤에도 백성들이 볼 수 있도록 불이 구름 가운데 타올랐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출애굽기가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그런데 출애굽기의 결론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우리가 오늘 읽고 있듯이 바로 하나님이 백성 가운데 내려오셔서 그들과 함께 거하신다. 이것이 출애굽기의 대장정의 결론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여기까지 오면 출애굽기가 끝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애굽에서 종노릇하던 백성들을 기억하셔서 한 제국을 통째로 흔드시며 홍해를 가르시고 광야길을 헤치시고 시내산을 진동하셔서 백성들을 결국 어디로 인도하셨는가? 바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이 자리까지 인도해 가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애굽의 종살이하던 백성들을 끌어내셔서 어디로 이끄시기를 원하셨는가? 겉으로 드러난 목적지는 가나안 땅이었죠. 그러나 하나님의 깊은 마음에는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바로 이곳이 목적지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더 묵상할 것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민족을 세우시고 그들을 어디로 또 인도해 가시는가? 하나님은 바로 구원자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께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 가실 것입니다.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이것은 우리가 어디서 많이 듣던 익숙한 말씀 아닌가요? 예, 맞지요. 임마누엘, 예수 그리스도의 또 다른 이름인 임마누엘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는 뜻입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에 나와 있지요. 하나님이 자신의 백성들에게 그렇게 주고 싶어 하시는 은혜가 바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의 은혜이고 그 실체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십니다. 출애굽기는 출애굽기를 읽는 우리에게 어디로 이끌어 가시는가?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 그 은혜의 자리로 우리를 이끌어 가시고요. 그리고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로 우리를 이끌어 가십니다. 출애굽기를 마무리하며 사랑하는 여러분, 임마누엘의 은혜를 날마다 누리시는 여러분들의 삶으로 이어지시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출애굽기 사십 장 함께 읽기를 마칩니다. 또 성경 한 장에서 다른 성경과 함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